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똑똑똑똑똑. 좋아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쫑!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이제 찍어보자.
제가 오늘 제가 구몬을 배우다가 저희가 오늘 어 구몬을 배우다가 숙제래요.
응,
구몬 배울 때는 원래 숙제하거든요.
응,
숙제에서 제가 숙제하고 있어요. 그걸로 유튜브가 하고 있어요.
응. 해보세요.
이 유튜브는 글자를 잘 쓰게 되는 유튜브래요.
오, 어. 좋아, 좋아.
여기, 여기 보면 선인장 그런 글자 써있지요?
엄마 이것도 보여드려.
잠깐만.
그걸 따라 그린 거래.
어,
엄마 나 이, 이거 내가 그림 그린 건데.
알죠? 자, 그러면 자, 이건 백상원이 렉스. 봐요. 그리고 이건 이건 블랙카이만 렉스. 이건 블랙기몬 렉스. 이건 이건 블랙카이만. 자, 그리고 이건
지금
응,
블랙디몬 렉스예요.
그러면
응.
자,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은 글자, 글자로 제가 왔는데요. 글자 배워볼게요. 자, 여기서 보면 선인장, 선인장, 선풍기, 그 다음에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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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선을 쭉 떠서 따라 그려봐.
여기, 여기 밑에.
그러면 이렇게
바닥에 밑에 쓰는 거야, 이제 글자.
자, 오늘은 자, 선, 선, 이렇게 선인장 됐죠. 그 다음에 선풍기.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 번. 선풍기 완성! 마지막으로 선생님.
응,
<coughs> 짜잔. 우리가 글자 많이 배운 것 같죠? 자, 그럼 이제 여기, 여기 읽어볼게요. 자, 자, 선성, 행, 생선을, 주에, 좋아요, 동그라미,
응.
했죠? 자, 들지 마요.
음.
전이 나왔죠.
음.
아니, 전, 전 다음에 할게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저는 네. 지금은 일월 십팔일, 저, 저가 일월 십팔일은 저가 설명해 줄게요. 일월 십칠일은 윤지님이라는 저, 저, 저의, 저랑 친구의, 그 친구가 있거든요. 걔는 고, 지금 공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네, 설명해 드릴게요. 전구, 주전자, 건전지, 동전, 동전, 텔레비전, 텔레비전,
자, 뭐 하라고 돼 있어?
윤, 영에 보야래요. 이렇게,
응. 동그라미.
전, 동, 텔라, 텔라. 경구가 뭐야, 엄마?
저기 있는 불이 반짝이게 하는 거. 좀 더 다음 번 읽어주세요.
참, 이번 내가. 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어제 또, 어제 뭐였죠? 선인장. 그 다음에 생선 선생님 그런 거 배웠다가 오늘은 전구, 동전, 주전자. 그걸 해볼 거예요.
이거는.
응? 어어.
어, 연기가 어디 있어?
자, 자. 연기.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잘라고 알았죠? 자, 먼저 일 번 먼저 충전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했죠? 그 다음에 전, 충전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읽어줘.
전구, 자, 이렇게 동전, 주전자, 이렇게 시계에 건전지를 넌, 어요. 맞죠?
엄마, 나 뻥튀기 냄새나.
자, 그럼 동그라미! 오늘
뻥튀기 냄새나.
굿바이!
나 뻥튀기.
으아, 안녕하세요. 저는 도둑입니다. 저는 연기를 잘. 아!
도둑이라고? 도, 도둑, 여, 여러분 도둑이라고 장난치는 거 맞네요.
뚜시, 야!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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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읽으면서 해야지.
연보.
응, 위에서부터 읽어봐. 여기서부터. 승재 이거 읽어야지.
연, 연보, 연도에.
응.
하루에 연도를 발라요.
연못.
뚜시, 뚜시, 뚜시.
연두색.